다음 그림은 두 직선, 이것과 이것의 그래프이다. 삼각형 에이오비와 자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비가 A 대 B일 때 B분의 A 값을 구하시오. 자, 이 삼각형 넓이 비를 구하는 겁니다. A 대 B 이렇게. 자, 이 삼각형 넓이 구해보면요, 절편들을 구하면 되겠죠. 자, 요 직선에서 볼게요. X절편은 y가 영일 때니까 여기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삼, 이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요. Y절편은 x가 영일 때의 y 값이니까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y는 삼이 나오겠네요. 이렇게 y절편은 삼이고요. 자, 요 직선도 구합니다. 요 직선의 y절편. 자, y절편은 x가 영일 때니까 y 값은 육 이렇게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자, 요 점, 요 점은 두 직선의 교점입니다. 교점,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됩니다. 자, 두 직선을 더해 볼게요. 더하면은 x 이렇게 사라지고, 그 다음에 이와이 더하면 마이너스 구는 영. 그래서 구 넘어가고 이로 나누면 y는 이분의 구 이렇게 구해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x값, y값을 대입을 하는데, 자, 여기 대입할게요. 자, 이분의 구. 자, 이분의 구에서 육을 빼면요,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. 우변으로 넘어가면 이제 x값이 이분의 삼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점의 x좌표가 이분의 삼이 돼요. 이분의 삼, 이분의 구 이렇게 됩니다. 이제 넓이를 구하겠습니다. 자, 이쪽 넓이. 자, 이쪽 넓이는요, 여기 길이가 삼이 되겠죠. 삼. 여기 높이도 삼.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. 이분의 구가 되고요. 자, 이쪽 삼각형 넓이는요, 이거 밑변을 이쪽으로 볼게요. 요 길이가 육에서 삼을 빼면 삼이고요. 이 높이에 해당되는 게 여기 x좌표 이분의 삼입니다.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해주면 이 삼각형 넓이가 되겠죠. 이렇게 됩니다. B. 자, 이걸 좀 간단히 해보면 일단 양변에 이 곱해보면 이렇게 하나 사라지고요. 또 구도 나누면 양변을 이렇게 일 되고 이거 사라지니까 이분의 일, 또 양변에 이 곱해보면은 이 대 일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 대 일. 그래서 b분의 a니까 일분의 이 하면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